투자를 할 때 돈의 흐름에 대해서 알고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돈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돈은 빚에 의해서 다 움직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아, 뭐 대출 이런 거 말씀이시죠?
그렇죠. 대출, 뭐 부채, 어, 이런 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어, 우리 채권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봤죠.
부채, 음, 음, 어, 들어봤어요. 채권.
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빚과 관련된 얘기들이거든요.
음, 음,
음, 투자를 하려면 이 빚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아, 돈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이 빚 때문에 어, 떤 식으로 돈이 어디로 가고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파악을 하고 투자를 해야지.
음.
음, 네네네.
조금 더 큰 흐름을 보자는 말씀이시죠? 네.
이제 왜 이제 세상은 빚으로 이루어졌냐라고 하면, 사실 이제 나라에서도 어떻게 보면 국채라는 거를 발행해서, 음, 이 채권을 팔아가지고, 그걸 이제 빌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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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판다기보다는 언제 돈을 갚아야 되는 거니까.
음. 어, 나라에서 발행한 게 있다는 국채, 음,
국채. 음, 또 회사도 마찬가지로 회사에서 발행하는 회사채라고 하는데, 나라를 이제 돌아가는데 크게는 정부, 기업, 뭐 개인 이렇게 보는데, 이 세 개의 주체가 다 빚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주체들이에요.
회사채. 음, 음, 아,
음, 빚이 없으면 경제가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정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세금으로 돈을 걷어가지고 살림을 살기도 하지만 국채를 발행해서 살림을 하거든요.
음, 음. 아, 세금에서 모자란 부분을 그러면 국채를 만들어서 찍어내서 이제, 음, 운영을 한다는 말씀이시죠.
음, 찍어내서 그걸 팔아서 어, 팔아서 운영을 하고 이제 나중에 이자를 지급하고 원금을 갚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아니면 또 연장도 하고. 예, 그렇게 돌아가고 있고 기업도 마찬가지죠.
기업도 맞아.
물론 주식으로 발행을 해가지고 돈을 조달하면서 투자금을 모으기도 하지만 어, 돈을 중간에 또 빌리기도 하죠.
음, 아, 그럴 건 이제 회사채를 찍어서, 음,
음, 회사채. 어, 빌려서 네, 급한 돈을 쓰기도 하고, 우리 개인들도 마찬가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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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개인들도 대출해가지고 집 사기도 하고, 대출해서 생활비 마련하기도 하고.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정부 부채, 기업 부채, 가계 부채 얘기 나오고, 가계 부채 문제가 심각하다.
아, 아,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기업 부채 문제가 심각하다.
음,
어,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 부채, 어, 미국 부채 한도를 증액하는 거를 어, 이거를 합의를 해야 되는데 합의 못하면 미국이 부도날 수도 있다.
아, 음, 음, 파산할 수 있다.
음, 이런 얘기들을 다 보면 사실 세상은 빚으로 돌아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진짜 그렇네요. 그러면 이 빚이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거는 무엇으로 이제 결정되는 건가요?
어, 빚이 커지고 작아지고 어, 이런 부분들은 사실 금리하고 가장 연관이 많지.
음, 음, 음. 아, 금리.
그래서 사실 이제 빚을 알아야 세상이 보이지만 이제 오늘의 주제인 어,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는 바로 금리죠, 금리.
음, 음, 음. 아, 빚을 알면 세상이 보이고, 그러면은 그 빚의 이제 움직임이나 뭐 이런 게 이제 금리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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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이 금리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어, 지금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 얘기도 많이 나오는 것처럼, 금리 인상 조금만 뭐 얘기 나오면 바로 주식 떨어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채권 시장이 막 크게 요동쳤다라고 얘기하고, 예, 그런 부분들을 보면, 아, 이게 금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누가 결정을 하며 왜 올라가고 왜 내려가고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지식을 쌓아놔야지만 음, 투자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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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면 한국은 한국은행에서 뭐 금리 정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음,
네, 한국은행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결정을 하죠.
음,
최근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두 번이나 올렸어요.
어,
음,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올렸는데 사실 그것 때문에 뭐 주식이 조금 이제 조정을 받기도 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미국의 금리겠죠.
음, 음. 아, 역시 미국의 금리.
예, 달러의 금리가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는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음, 음, 음,
왜냐하면 달러가 모든 이제 수출입의 결제 통화로, 기축 통화로 이제 운영되고 있으니까 달러의 금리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 달러라는 돈이 이, 이 나라로 갈까, 다시 미국으로 도, 돌아갈까, 그런 것들을 결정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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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달러 금리, 뭐 달러를 쥐고 있는 미국의 금리는 어디서 결정하는 건가요?
음, 미국의 금리는 다들 아시겠지만 연준, 네, 에프알비라는 곳에서 결정을 해요.
음, 연준, 아, 음, 음,
그래서 지금 뉴스에 많이 나오는 흰머리 파월 의장, 음, 그분이 이제 결정을 뭐 혼자 하는 건 아니지만, 어, 연방준비제도라는 이사회, 어, 거기에 이제 여러 사람들이 합의를 해서 결정을 하죠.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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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혼자 하는 거. 음, 음, 음,
음, 뭐 만장일치가 되기도 하고 뭐 과반이 되기도 하는데, 어, 그렇게 해서 금리가 결정이 돼요.
음, 음. 음. 그 페드에서 결정하는 그 금리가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네요.
음. 그렇죠. 이제 미국에서 금리가 결정되면 사실 한국은행 금리보다도 우리 생활에 더 크게 영향이 와요.
음, 음,
뭐 당장에 이제 주식시장에서 어 여러 가지 영향들이 오겠죠.
아, 음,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국은행 금리도 사실 미국의 연준에서 결정하는 금리를 보고 눈치를 보면서 금리 결정을 하거든요.
음, 아, 음,
그럼 당장 이제 대출 금리도 거기에 연관이 가게 되고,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금리들이 움직이는데, 이 페드라는 이 연방준비제도라는 어, 이 조직이 보통 우리가 미국 정부에서 운영하는 조직이다라고 다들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저도 예전에 그렇게 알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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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사실 그게 아니라 사조직이에요.
아, 음,
음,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 세계를 움직이는 그런 빚을 움직이는 금리, 그 금리를 움직이는 곳이 사조직이라는 게,
음, 음, 음. 사조직이, 그것도 미국의 사조직이라니요.
음, 그게 좀 이해가 안 가기도 하지만 사실 이제 보면 이 페드라는 거는 어, 처음에 생겨날 때부터 미국 정부에서 만든 게 아니라 어, 유대계 자본, 어, 제이피 모간이나 로스차일드 그런 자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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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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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실은 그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는 유대계 금융 조직이 어, 전 세계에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 돈을 다시 갚으라기도 하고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세상 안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어떻게 보면 약간 음모론이나 뭐 이상한 얘기처럼 들릴 수 모르, 들릴지 모르지만 그게 사실 현실이거든요.
음, 현실이 그렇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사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전 세계가 잘 사는 방향으로 잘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조직이 또 계속 유지되는 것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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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튼 그 금리라는 것들은 어, 결국에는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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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니까 어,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에 의해서 어, 이제 주식시장, 채권시장, 뭐 물가, 환율, 금 가격까지 때로는 뭐 유가까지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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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결국 아까 제가 방금 얘기했던 이런 각종 물가나 환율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금리하고 연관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 금리하고 얘들과의 관계들을 잘 살펴보면 어, 뭐 내가 지금 주식에 좀 투자를 많이 할까?
음, 음, 음,
어, 아니면 뭐 채권에 할까?
음,
아니면 뭐 달러에 좀 사놓을까? 어, 그런 결정들의 중요한 힌트들을 얻을 수 있겠죠.
아. 음. 오늘 영상의 핵심은 아마도 빚과 금리였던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 금리와 연관된 아까 말씀하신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